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고요. 자, 오늘은 조금 기쁜 소식이 있네요. 우리 원판황화 원명이 어, 한국애란인협회 또 한국춘란회가 공동 주최한 곳에서 어, 태안이죠. 영예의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원명이 꽃 세대로 대상을 수상했는데요. 어, 잠시 후에 그 자료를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기분 좋습니다. 아, 진작에 원명은 이런 대접을 받았어야 되는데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역시 최고의 황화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원명 준비 안 할 수 없죠. 어, 두 촉짜리 준비를 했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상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품은 신문입니다. 중투호, 극황색 중투호 신문이고요. 어, 종자목시입니다. 세촉입니다. 뿌리 양호하고요. 자, 그리고 화소정의 간판 스타 원명입니다. 자, 오늘 원명 뿌리 너무 좋습니다. 자, 이십삼 년, 이십이 년입니다. 뒤쪽에 연식이 좀 있어요. 이십삼, 이십이. 하지만 뿌리 너무 좋고요. 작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인기가, 인기가 치솟는 송정입니다. 자, 송정 가격대가 계속 상승세인데요. 자, 오늘 세촉 준비했습니다. 뿌리 깨끗합니다. 자, 종자 몫으로 송정. 자, 그리고 문수봉입니다. 복륜 복색화 문수봉. 문수봉도 오늘 전시작 연합회가 끝나고, 어, 두 대, 어, 꽃을 단 것이 있는데 그것도 참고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문수봉은 세촉에, 아이고, 신화가 뭐 지금 대단합니다. 거의 뭐 뒤촉, 모촉, 전진촉, 벌브와 비등비등합니다. 아주 튼실하게 올라오네요. 자, 뿌리 좋고요. 세촉의 신화 문수봉. 그리고 또 오랜만에 소개를 드립니다. 삼반화 효은입니다. 어, 이제 효은은 뭐 금계 삼반 여배로도 더 널리 알려졌고요. 어, 금계 삼반화가 굉장히 화려하죠. 호원 뿌리 양호하고요. 역시나 신화 아주 튼실합니다. 자, 여배도 즐기고 꽃도 즐기고 효은 좋습니다. 자, 그리고 무명의 홍화, 종예 홍화입니다. 오늘 조금 어렵사리 제가, 어, 구해왔고요. 뿌리 좋습니다. 자, 뒤쪽은 입장 한 장이네요. 자, 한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예 홍화는 지금 여기 준비되어 있지만 요 앞전에 판매가 됐죠. 자, 분채로 해서, 어, 판매가 됐는데요. 자, 꽃을 개화한 지가 좀 꽤 됐습니다만은 점점 색깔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준의 후육에 정말 웅장합니다. 자, 오늘 요 품종은 판매가 됐고요. 참고 자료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종자목수로 오늘 종예홍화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중투호, 극황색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뿌리 깨끗합니다. 생장점도 좋고요. 촉은 좀 어린 감이 있지만 종자목수로 건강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새뿌리도 잘 돋아나고요. 신문은 전진촉과 뒤촉까지도 황색이 거의 균일할 정도로 어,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어, 우리나라 중투호 중에서도 아마 극황으로는 둘째 가람이 서러울 게 바로 이 신문이죠. 자, 한국춘란 영감 어, 금품에 어, 신문이 이렇게 진주수 건강보 사이에 이렇게 있습니다. 고전 명품이지만 신문은 누구나 다 좋아하죠. 자, 오늘 신문 종자목입니다. 좀 작지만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십사 년생 두 장, 이십삼 년 두 장, 이십이 년이 세 장이고요. 어, 최대 십일 센티미터, 폭이 영 점 오입니다. 아, 세촉 판매가는 이십만 원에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잎 상태 한번 다시 볼게요. 깨끗합니다. 배양 상태 좋고요. 자, 신문은 늘 제가 추천드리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뭐 이만한 중투 있겠습니까? 자, 여배로는 더할 나위 없고요. 신문도 꽃을 제가 보니까 중투화도 꽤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오늘 신문 종자목 세초 어, 없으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좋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화소정의 간판 스타 원명입니다. 자, 오늘 원명 제가 어, 태안에서 개최된 한국애란협회 화훼품 전국대회, 어, 한국춘란회와 공동으로 개최를 했죠. 그 중에 어, 일 위 대상이 바로 이 원명 세대가 대상을 했습니다. 어, 참고로 특별대상 이 위조 보름달 세대가 어, 원명 세대와 경합을 벌여서 원명이 최종 대상이 됐습니다. 자, 원명 지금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황화가 어, 저작년인가요? 작년인가요? 한평 대한민국 난명품 대제전에서 또 두 대로 대통령상 후보까지 올라갔다가 대통령상을 못 받았죠.
자, 이제 원명은 앞으로 전국 대회가 개최되면 세 대 또는 네 대를 답니다. 달게 되면, 어, 큰 상권에서 계속 높은 득상이 쏟아질 것으로, 어, 저는 생각이 되고요. 자, 그렇게 되면 원명의 판로는 이제 보장되죠. 자, 진작에 인정받았어야 되는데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저평가되어 있지만 앞으로 이 원명은 황화 부분에서는 독보적으로 최고의 자리를, 어, 꾸준히 지켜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출판 영감에도 또 늦은 감이 있죠. 이십사 년도에 태극품의 원명이 또 올라왔습니다. 자, 이런 원명입니다. 자, 아직까지 없으신 분들 오늘 원명 두 촉 제가 강추드립니다. 적극 추천드리고요. 꼭 키우셔야 됩니다. 원명은. 아시겠죠? 자, 금일 원명 이십삼 년 입장 다섯 장, 이십이 년이 네 장입니다. 최대 십육에 잎폭이 영 점 팔, 어, 판매가는 이십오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 작이면, 어, 애법 십육 센티미터면 작은 작이 아닙니다. 자, 두 촉이니까요. 어, 원래 세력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삼 년 촉이지만 좌측에, 아, 우측이죠. 우측에 위아래 두 개가 있고요. 좌측에도 애가가 있습니다. 벌브가 잘 연결해서 아마 신화 출하는 튼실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원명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고의 황화입니다. 원판 황화 이해품이죠. 자, 오늘 적극 추천드립니다. 좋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요즘 송정 뭐 대단합니다. 어, 없어서 못 구하고요. 구하더라도 가격대가 자꾸 자꾸 올라가니까, 아, 구하는데, 아, 조금 힘이 듭니다. 어, 가격도 맞아야 되죠. 건강 상태 맞아야 되죠. 자, 하지만 오늘 송정 뿌리 상태라든지 촉수 세촉입니다. 어, 종자 몫으로 추천드리고요. 이 송정은 앞으로 해외 진출도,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출 품목이 채택이 되겠죠. 자, 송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고의 중투호고요. 아마 판매율로는 중투호 부분에서는 최고의 판매율을 자랑하는 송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금일 송정 이십사 년생 입장 세 장, 이십삼 년 세 장, 이십이 년이 두 장입니다. 최대 십육에 잎폭이 영 점 육이고요. 세촉 삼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촉당 한 십만 원 꼴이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송정 요즘 많이 비싸더라고요. 자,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쪽에는 좀 잘린 잎이 있네요. 당시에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도 좀 잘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요 부위까지도 측정을 해서 가격을 측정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잎 깨끗합니다.
자, 여기는 살짝 이 끝이 탔는데요. 톱신 페스트로 도포 처리 완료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정, 어, 앞으로는 이 송정이 가격대가 내려가겠죠. 촉수가 불어나게 되면. 그래도 십 년 전을 생각해 봤을 때 앞으로 향후 십 년 후, 어, 송정은, 어, 촉당 가격이 몇만 원대가 되더라도, 어, 종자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어, 삼, 사 년 동안에 어느 정도 원전 회수를 하시고요. 그 이후에 즐기시면 됩니다. 어, 중투호 부분의 송정만큼 시원시원한 또 중투도 잘 없죠. 어, 판매율, 선호율 최고입니다. 송정. 자, 좋습니다. 네 번째 품종은 복륜복색화의 최상위 난초죠. 어, 문수봉입니다. 자, 오늘 문수봉, 어, 제가 전시작을 좀 준비해 왔는데요. 일단 상품 소개 드리고 전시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 충분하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잘린 가닥이 몇 가닥 있어요. 어, 역시나 제가 손을 좀 봤고요. 탄화가 있어서. 그 외에는 뿌리 좋습니다. 아이고, 근데 신화 보십시오. 대단합니다. 자, 이거 몇 장짜리 정도 됐냐면요. 지금 앞촉이 세 장입니다. 이십사 년. 자, 이십사 년도에는 세력이 조금 후퇴가 됐는데요. 자, 원래 이십오 년도에는 제가 봤을 때는 최하 다섯 장급 무난히 출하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화 굵기라든지 크기로 봤을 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정도 신화면은, 어, 이모작도 가능하죠. 어, 여름 내에 다시 이 신화가 다시 또 신화를 치는 출하되는 이모작도 가능합니다. 워낙에 실해요. 딱 종자 몫이죠. 농사용. 자, 그리고 맨 뒤쪽은 이십이 년생인데요. 뭐 요 끝에 보면 반점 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앞쪽으로 전이된 것은 전혀 없어요. 당시에 반점이 좀 있었는데 요거는 도포 처리, 코팅 처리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잎 전체 상태 깨끗합니다. 요쪽이 좀 잘렸네요. 맨 뒤쪽 반점도 이렇게 있고 잘린 거 참고하시고요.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당시에 좀 잘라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문수봉 한번 전시장 얹어 보겠습니다. 올려 보겠습니다.
네, 오늘 대구 난연합전이 이제 폐막을 했죠. 어, 이제 난초가 다시 화소정으로 돌아왔는데요. 자, 아까 제가 영상에도 여기 나왔을 겁니다. 자, 문수봉이 오늘 메타분이 전시장에 보였는데, 단연 아, 요 문수봉이 화색이나 무늬의 밥, 무늬량이 압도적으로 어, 제가 봤을 때는 최고였습니다. 자, 주판에 주금색 복륜 테두리 무늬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문수봉은 복륜 밥이 위아래, 주판에 부판에 위아래 양이 거의 비등비등합니다. 자, 정말 좋죠. 저는 옥로도 상당히 좋아하지만 이 문수봉도 일단 화형도 좋지만요, 이 무늬밥이 이렇게 주금색이 진하게, 아, 정말 문수봉 역시 최고입니다. 자, 아직 개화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주판이 들리지는 않았습니다. 자, 조금 더 있으면 다음 주에 또 아마 전시 출품용으로 출품이 되지 싶은데요. 자, 문수봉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상품 다시 거치하겠습니다. 네, 방금 보셨듯이 문수봉은 복륜 복색화 부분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어, 압도적으로 복륜 복색에서는 최고의 지존입니다. 자, 오늘 종자 목수로 세 촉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십사 년생 세 장, 이십삼 년생 다섯 장, 이십이 년이 세 장이고요. 최대 십칠 회 잎폭이 영 점 칠입니다. 어, 세 촉 육십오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농사용 원명, 그리고 아마 다섯 장 내지는 여섯 장 일 등급 수준도 한번 기대해보는 원래 작황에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탄력받는 해죠. 오늘 종자 몫으로 건강한 뿌리의 문수봉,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상품은 산반화 효은입니다. 어, 이 효은은 꽃으로는 극황색 금계열의 어, 전면 산반하고요. 여배로도 금계 산반이 굉장히 화려한 품종입니다. 그래서 화해와 여배를 동시에 즐길 수 있고요. 전시회 전시작으로도 여배와 화해가 다 되는 그러한 일석이조의 효은이 되겠습니다. 자, 효은 뿌리 오늘 양호합니다. 자, 하지만 제가 살짝 살짝 감염 있는 부위는 옵티바로 이렇게 미리 예방차 도포 처리를 좀 했습니다. 자, 하지만 전체 뿌리 상태는 깨끗합니다. 생장점도 잘 내리고 있고요. 자, 무엇보다 좌측의 신화가 약간 밑자리긴 합니다만 상당히 튼실합니다. 자, 요 놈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다섯 장이니까요. 어, 다섯 장급 무난히 출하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주 튼실해요.
자, 그리고 흠을 조금 잡을게요. 뒤쪽에 보시면 어, 충의 흔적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살짝 스크래치가 저렇게 있는데 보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자, 이제는 완전히 박멸 됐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하지만 잎의 무늬는 정말 화려합니다. 전형적인 금계 산반의 화려한 산반 무늬가 전 잎장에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산반 노코도 들어있고요. 약간 입엽, 중입엽 사이 정도 그런 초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옆에서 한번 볼게요. 우리 저기 금계 산반 중에 또 천상이 유명하죠. 원래 천상도 엽외로 등록이 됐다가 그 이후에 산반화가 금계 산반화로 어, 아주 유명해졌는데요. 또 효은도 마찬가지로 전형적인 금계 산반, 또 금계 산반화, 아주 화려한 그런 품종입니다. 자, 금일 효은 이십사 년생 입장 다섯 장, 그리고 이십삼 년이 일곱 장입니다. 특등급이죠. 최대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이 일 점 팔이고요. 어, 판매가는 두 촉 이십오만 원에 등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 촉당 가격을 쳐도, 어, 가격대가 상당히 메리트 있는 그런 가격입니다. 자, 효은. 자, 엽외와 화훼를 즐기실 분들 관심 있게 봐주시고 꼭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마지막 상품은 종예 홍화입니다. 아직까지는 무명이고요. 어, 저희가 종예 홍화로 통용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앞전에 제가 꽃을 한 대 단, 음, 종예 홍화가 있는데요. 판매가 됐습니다만, 어, 그 색감은 거의, 어, 환상적입니다. 적홍에 가깝기도 하고요. 표현하기가 조금 난해한 그런, 음, 화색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 상당히 매력 있는 그런 귀품의 품격 있는 화색이죠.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품종인데요. 꽃을 제가 잠깐만 한번 다시 한번 올려 볼게요. 자, 종예 홍화, 아, 무화통 처리입니다. 수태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지가 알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색감이 화통했을 때도 참 좋지만 화통 처리 없이 그냥 그대로 자연광에서 이렇게 폈다는 것이죠. 자, 지금 화면상에는 거의 뭐 적홍, 핏빛에 가까울 정도로 그 색도가 아주 진하고요. 화근이 전혀 없습니다. 봉심 화배, 그리고 화판이 굉장히 풍만하고 일단은 대륜입니다. 그 대륜 정도로 갈 수 있는 아주 웅장한 그런 적홍의 홍화를 보시면 되는데요.
화색이 정말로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어, 이 홍화는 앞으로 장래성이 굉장히 밝고요. 어, 명명을 당연히 해야겠죠. 자, 아직 원소장과는 명명을 하지 않았는데요. 화형도 대단합니다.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대상력도 상당히 많죠. 이천십팔 년도인가요? 세대로 또 대상을 받았고요. 어, 그리고 두 대로 특별대상, 최우수상, 뭐 수상력은 엄청납니다. 자, 그러면, 어, 다시 상품을 거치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상품을 거치했고요. 일단 뿌리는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뒤에는 이렇게 백벌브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잎장은 한 장인데요. 이렇게 벌브가 또 하나 있고요. 오늘 제가 한쪽으로 적정했습니다. 당연히. 자, 여기도 사실 눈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나중에 백벌브와 요 촉은 벌브 틔우기로 종자목수로 또다시 분촉해서 벌브 틔우기를 하셔도 되고요. 자, 애가가 전진촉에 우측에 토실하니 부풀고요. 그 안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애가가 요 안쪽에. 자, 줌을 조금 당겨 볼게요. 손으로. 자, 보이시죠? 안쪽에도 애가가 저렇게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저 애가도 받아야죠. 예, 밑자리긴 하지만 받아야죠. 자, 종자가 워낙에 귀하고, 어, 아직까지 이 종자가 없으신 분들이 더 많으시죠. 종예홍화. 자, 오늘 종예홍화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어, 백사십만 원에 등재를 하고요. 이십사 년생 잎장 네 장, 그리고 최대 십구 센티미터에 잎폭이 영 점 육입니다. 자, 판매가는 백사십이고요. 자, 요 홍화는 저희가, 어, 작년인가요? 촉당 한 천만 원 선 정도의 매매가 되어 왔고, 어, 상당히 고가의 홍화입니다. 어, 아직 가지신 분이 그렇게 많지 않죠. 자, 신품종에 명명도 가능한 아주 우수한 개체이기 때문에, 자, 요 종자 홍화 매니아분들 꼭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어, 세대 정도면 뭐 대상은 물론이고요, 함평에서도 한번 큰 활약을 볼 수 있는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홍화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섯 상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상품들이 다 좋아요. 어, 신문, 송정, 뭐 종예홍화, 송은, 문수봉, 송정, 원명. 자, 어디 하나 빠질 수 없는 그런 명품들입니다. 자, 없으신 분들 오늘 관심 있게 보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화색 정말 좋습니다.